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이런 시간인데요. 중급묘수풀이 시간입니다. 자, 지금 오늘 문제, 예, 아주 오묘한 요런 문제인데요. 자, 일단 지금은 요 흑돌 두 점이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흑은 여기에서 뭔가 백돌을 잡아야 되는데요. 요런 형태가 또 이 자충을 활용하는 항상 요런 패턴입니다. 예, 자충. 어떻게 자충을 활용할 것인가, 그것도 아주 중요한데요. 자, 여기에서 흑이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는요, 백이 뒤에서 단수를 칩니다. 계속해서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치더라도 백이 넉 점을 따내고요. 요거 따내면 요렇게 이어서 요거는 이제 백돌들이 살게 되죠. 그래서 이제 흑은 여기, 예, 요렇게 단수를 치고 백이 이을 때 꽉 이으려고 합니다. 어쨌거나 이렇게 되면 이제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백돌이 잡히는데요. 문제는 흑이 여기를 단수 치면 백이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따버립니다. 계속해서 따내더라도 요렇게 틀어막으면은 요 백돌들이 살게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두른 거는 이제 백이 꼬리를 잘라주면은, 예, 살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데 이제 급소 같아 보여도 붙이는 게요. 백에 뭐 단수 치면은 요 두 점이 자동으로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이거 요런 모양에서는 이제 백이, 아니 흑이 꼭 알아야 되는 기술이 한 가지가 있는데 백돌을 자충으로 만드는 기술입니다. 자, 흑의 첫 번째 수는 바로 이곳을 그냥 이렇게 먹여치는 수예요. 이 수가 아주 좋은 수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따내면은 흑이 젖힙니다. 여기서 이제 백이 다, 요거 두른 거는 자충이 돼서 안 되죠. 그래서 이제 백이 요렇게 흑돌 두 점을 따낼 수밖에 없을 때 계속해서 이제 이게 따내고요. 단수 치면 이어서, 만약에 이게 백이 한 수만 더 있다고 하면 이제 여기를 둘 수가 있는데 지금 이게 자충이어서 둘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흑이 이렇게 먹여칠 때, 그래서 요거 두는 건 이제 젖혀서 자충으로 잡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먹여칠 때 백이 이렇게 흑 두 점을 따버리면은, 요 흑 두 점을 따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때는 바로 이렇게 젖히는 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이 먹여, 흑이 먹여치고요. 백이 따를, 따내면 젖혀서 요 백돌이 잡히게 되고, 또 그냥 이렇게 흑 두 점을 따내는 건 마찬가지로 젖혀서 요 백돌들이 다 잡히게 됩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지금 이 형태 흑으로 백돌을 어떻게 공격을 할 거냐 이건데, 자, 일단 요 모양을 공격, 공략을 하는 거, 뭔가 이렇게 이제 단수 치는 수, 수가 급소 같아 보이죠. 계속해서 이제 백이 막을 때 이렇게 흑이 끊어버리는데, 이때 이제 이렇게 받아주면 치중해서 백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제 흑이 이걸 딱 끊으면 백이 이렇게 사로 두어서 예, 꼬리를 말아버리죠. 자, 그래서 요거는, 요거는 힘들고요. 자, 여기서 이제 흑이 이 백돌들을 어떻게 공략을 할 거냐. 자, 흑의 첫 번째 수는 이렇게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을 때 요거 끊는 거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요거는 안 됩니다. 이건 백이 그냥 살아버리죠. 그래서 요렇게 백이 이을 때 여기서 흑은 이렇게 찔러야 되고요. 계속해서 백이 이으면은 단수치고 이으면 또 흑이 젖힙니다. 계속해서 요거 두면은 요렇게 둬가지고 이건 이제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흑이 예, 치중하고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예, 요 수순 아주 중요한 이런 문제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지금 이 흑돌 석점이 잡힐 위기인데요. 예, 여기서 이제 흑이 잘 둬야죠. 계속해서 흑이 그냥 꼬부리는 건 이제 백이 밀고요. 요거 둔 건 끊어서 흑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 흑의 첫 번째, 이 흑의 첫 번째 수가 중요한데 흑은 요 석점 살려야 됩니다. 바로 요것을 이렇게 찝는 수가 좋은데요. 계속해서 백이 단수 치면은 흑이 끊어버리고요. 따내면 단수 쳐서 예, 촉촉수 형태가 되고, 여기서 이렇게 백이 있는 거는 흑이 단수 치고요. 따내면은 단수 치고 이으면 이렇게 이어서 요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이렇게 찝는 요 수, 요 수가 아주 좋은데요. 백이 단수 치면 뒤에서 끊고요. 이으면 돌려치기 해서 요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오늘 문제들 아주 재미난 이런 문제들이었는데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